오킬러를 할까 아니면.
연료는 한 십팔 분?
음, 한 십오 분에서 십, 이십 분 사이 넣으면 될 겁니다. 다음에.
어. 애매하게 십팔 분이 적당한 거였는데 그러면.
네.
<laughs>
레이더는 탐색 레이더밖에 없네. 왜 있는 거야? 음. 자, 이제 해리어 투에 암람 달리면 이제 시대가 바뀔 겁니다. 예, 시대가 바뀌어. 해리어라고 이제 무시할 수가 없어. 암람 날라온다.
음, 근데 솔직히 지금 해려도 무시하기는 좀 무장이 너무 강력해서.
음. 해리어 투도 세죠. 어쩌면 미국 해리어도 뜬금없이 줄 수도 있을 것 같아, 느낌에. 어차피 주면 되거든요. 음. 어차피 이탈리아 해리어가 미 해리어 열합판이에요. 아. <laughs> 레이더는 더 좋은데. 어.
아, 십일 점 삼.
음.
최저가 십 점 삼.
네. 그래서 피닉스는 안 나온다는 거잖아. 고도막차. 레이더 에프 십팔 레이더에 암람 주면 미 해병대에서 운영하던 해리어 B입니다. 아, 그래요? 음. 안 타봐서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해리어 하면 생각나는 그거였어.
그건 <laughs>
펩시인가? 펩시 맞나? 코카콜라인가 펩시인가에서 뭐 몇 병 마시면 해리어 타게 해준다고 뭐 이거 이벤트 같은 거 했는데 이제 그거 어, 된 거.
아, 그 펩시, 펩시일 거예요.
그 영,
제가 알기로는.
펩시인가? 어, 저 유튜브 영상에 진짜 막 그 있잖아. 퇴화된 영상에서 본 것 같아요. <laughs> 예.
<laughs>
음. 아, 근데 요새 이제 느끼는 게 콜라가 너무 달아. 펩시가 입맛에 맞더라고요. 저만 그런가? 맛이 펩시가 더 낫더라고요.
저는 콜라는 항상 제로만 먹어서.
음. 아, 아니 콜라 먹을 건데 제로를 왜 먹어? 음. 그 단맛에 먹는데.
아, 그, 그 향이랑 그 콜라 먹고 나면은 그 입에 끈적끈적한 게 없어가지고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, 저는.
<laughs> 아. <laughs> 어, 대구 에어컨님 후원 감사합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 예. 뭐죠, 이후는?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아우, 후원 감사합니다. 음. 음. 어, 왜 펩시, 펩시 유지였어요? 펩시 맛있다는 말 나오자말자 후원이 들어왔거든. 알겠습니다. 음.
근데 예리어는 내 알더블유가 너무 어려워가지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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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태양 쪽으로 갔어. 태양 쪽으로만 아니면은 내 죽였을 것 같은데. 아쉽다.
죽일라나? 어, 죽이겠다. 나이스. 백사 한 대 맞췄고요. 보시다시피 미사일 캐리어인 거죠, 뭐. 이런 기체들은. 큰 욕심 내지 말고 그냥 이것도 너 맞겠는데. 선회해서 속도 엄청 느리잖아. 이쪽으로 리드 주고 욱 쏘면 뭐 죽을 수밖에 없지 뭐. 이것도 쏴주면은 락만 되면 너도 죽겠다. 얘 기총 쏜다고 정신없거든요. 음. 얘도 기총 쏜다고 정신없어서 기만차 한번 안 던지는 버릇 없으면 죽죠. 어때요? 사와이를 그러니까 열추적 미사일 이렇게 쏘면 돼요. 상대가 모를 때 쏘면 돼, 모를 때. 예. 쉽죠? 그러니까 보면은 누구 노리고 있을 때 시야 바깥에서 날아오면 돼. 그리고 기만차 안 던지는 애. 안 던질 타이밍. 이렇게 던지면 됩니다. 그러니까 요거까지, 요건 감각적인 부분이잖아. 이건까지 어떻게 알려줘? 예? 예, 그런 거 알고 싶으면 뭐 본인 여친 전화번호나 뭐 있잖아. 어, 계좌번호까지 알려주세요. 속속들이 알아야지. 어. 그 본인이 내가 동화돼서 알려줄 수 있지. 아, 어때? <laughs> 다 이제 자기 스타일대로 하는 거죠. 그 스타일 내에서 요런 방향으로 해라고 방향을 지시할 수, 해줄 수 있지만 뭐 어떻게 알, 그 이상 알려줄 수는 없죠. 끝났나?
게임 끝나려나?
네. 오케이. 땅을 까시오, 땅을.
아, 땅 까야 될 것 같아.
예, 남은, 남은 적 하나입니다. 땅을 까십시오.
집, 집 가려고 했는데.
음. 에헤, 땅 까야죠. 팡님, 그건 땅 까지나? 로켓을 좀 달아야 되나, 그게? 아, 걔도 금포트 달리지 않나요? 그랬던 것 같은데. 생각해보니까. 난 나중에 그거 탈 때 금포트 달고 한번 타봐야 돼. 이십삼 밀리미터가 이제 기총은 좀 작아도 쏘면 맛이 있거든요.
어,
어, 온다, 온다! 에이 식스 인트루드인가 옵니다.
어,
음. 음. 팀 킬 했는데. <laughs> 그러니까 그 에이아이 잡았는데, 에이아이. 음.
저거 내 거, 내 거야.
자, 리드 주면서 쏘면 뭐. 오, 이야, 기마치 던지네. 일단 기총각 내야 되겠다. 인트루드는 안 빨라서 내가 충분히 쫓아갈 것 같습니다.
오케이.
아, 이거 침만 좀 어떻게. 그렇지. 침만. 어시, 어시 침.
날개, 날개.
야, 나는 어시침 했는데 성님을 죽여버리네. 와. <laughs> 자, 다음은 십일. 십일 갑시다. 십일. 다음은 십일. 간만에 십이 개나.